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동태 큰 거 한 마리 가지고 시원칼칼하게 동태탕 끓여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동태 큰 거 한 마리 깨끗하게 손질해 두었습니다. 들어갈 양념하고 부재료 소개할게요. 부재료로 대파하고 청양고추, 홍고추하고 콩나물 한 줌하고 팽이버섯 약간하고 무하고 애호박 있으면 되고요. 육수 낼 때 농축육수 하나하고 소금하고 국간장하고 고추장, 고춧가루, 마늘 있으면 되겠습니다. 무 한 토막 나박썰기 해주세요. 썰은 무 냄비에 담아줄게요. 물을 부어주세요. 고추장 한 스푼을 풀어주고 육수, 농축육수 하나를 넣어줄게요. 끓여줍니다. 끓을 동안 야채 손질해 줍니다. 호박 반달 썰기 해주세요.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한 개 어슷 썰기 해주세요. 대파 한 뿌리 길쭉 썰기 해줍니다. 팽이버섯도 이렇게 쭉쭉 찢어주세요. 부재료 준비 끝났습니다. 이제 끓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다가 콩나물을 넣어줄게요. 그리고 동태를 다 넣어줍니다. 그리고 국간장을 한 2스푼만 넣어주세요. 나중에 부족한 건 소금으로 할 겁니다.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애호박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살짝 걷어줍니다. 그리고 부족한 간은 소금간 해주세요. 그리고 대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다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 솔솔 뿌려줍니다. 그리고 위에 팽이버섯을 살짝 놔주세요.
자, 부산아지매표 동태탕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시원칼칼 동태탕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